깔끔하게 딱 두 바퀴만 감기는 일렉기타 줄 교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이 backplate라는 덮개는 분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구의 이름은 줄감개라는 친구입니다. 줄감개를 이용해서 튜닝을 빠르게 풀어줄 건데요. 튜닝을 풀게 되면 브릿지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바디를 짓눌러 도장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브릿지 아래 악기용 크로스를 깔아둡니다. 자, 이제 튜닝을 풀어줍시다. 튜닝을 푸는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튜닝은 이렇게 털렁털렁 할 정도로 풀어주면 오케이입니다. 이제 니퍼를 이용해서 기타줄을 끊어주시고 기타줄을 기타에서 분리합니다. 이때 손으로 기타줄이 빠지지 않을 경우는 얇은 드라이버나 송곳을 이용해서 위에서 눌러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타줄이 있을 땐 닦기 힘든 부분은 미리 닦아두도록 합니다. 지판이 로즈우드인 경우는 이 타이밍이 레몬오일을 바르기 딱인 타이밍입니다. 레몬오일은 적정량 도포한 뒤 다시 닦아서 지판에 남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메이플 지판은 레몬오일을 바르지 않습니다. 다시 기타줄로 돌아와서 기타줄은 오랫동안 동그랗게 말려 있었기 때문에 손으로 쭉쭉 늘려 풀어준 다음 브릿지와 이어진 이 구멍으로 기타줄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기타줄은 가장 두꺼운 6번 줄부터 순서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두 바퀴만 감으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체할 기타줄을 넣어 헤드 쪽에서 끝까지 잡아당긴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줄을 감을 헤드 머신에서 한 칸 반 위치에서 90도로 꺾어주면 준비 완료입니다. 한 칸 반에서 꺾으면 두 바퀴, 두 칸에서 꺾으면 세 바퀴 정도로 기타줄이 감기게 됩니다. 이어서 기타줄을 헤드 머신에 넣을 만큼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줄감개 공구를 이용해 이제 줄을 감아줄 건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영상과 같이 검지손가락은 아래로 누르고 새끼손가락을 위로 올려서 기타줄이 팽팽한 상태로 아래로 감기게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점점 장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튜닝을 다 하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장력이 생기면 다음 줄을 교체해줍니다. 모든 줄을 다 감으셨다면 6번 줄부터 차례대로 튜닝을 맞춰주면 깔끔하게 두 바퀴가 감기는 줄 교체 완성입니다.